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본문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조금 어, 좀 다르게 봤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 한 절씩 교독할게요. 제가 십사 절 말씀을 먼저 봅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들말과 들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이야기는 어떤 거냐? 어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람 왕이 이제 이스라엘과 이제 전쟁할 때 어전회의를 주재를 했다고. 작전회의죠. 근데 작전회의를 주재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 군대를 어디에 진을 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하죠. 이게 결정적이에요. 왜냐하면 고지에 칠 건가, 저지대에 칠 건가, 아니면 평야에 칠 것인가, 아니면 숲가에 칠 것인가에 따라서 전략 전술이 바뀌는데, 자기들이 작전을 해한 내용이 그대로 엘리사의 귀에 들어가요. 이게 되게 신비라 그랬어요. 신비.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적 동태를 살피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근데 그걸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거죠. 우리가 목숨 걸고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알게 해주셔야지 가능한 문제다. 이걸 이제 빨리 깨닫는 게 우리의 삶, 삶의 지혜가 되겠죠. 그랬더니 옆에서 그나마 좀 깨어있던 어떤 한 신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거 왕이시 우리나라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보면 아주 신령한 선지자 엘리사가 있는데 그 사람이 신통방통한 능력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 그러면 우리 그를 잡으러 가자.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엘리사를. 근데 그때 이제 엘리사가 딱 머물고 있는 그 지역에 수많은 군사들이 엘리사가 사고 있는 집을 십사 절 보시면 뭐라고 나와요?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어디에 있냐면 십삼 절에 보시면 도단이라는 곳에 있었다는 말이죠. 거기를 에워쌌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십사 절도 한번 보시겠어요? 이십사 절은 월요일 아침 기도의 본문이긴 한데 이십사 절도 읽어봅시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어떻게 쌌다고요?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에워싸.
똑같이 에워쌌어요. 하나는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수도예요. 그러니까 요 일이 있고 난 한참 후의 일이에요. 근데 그런데 지금 동일한 상황이에요. 시간은 다르지만. 근데 다 동사도 똑같아요. 히브리 언어는. 에워싸다, 포위하다, 둘러, 둘러서 막다라는 단어를 똑같이 사용해요. 그런데 하나는 사마리아를 둘러싸고 하나는 엘리사를 둘러쌌는데 이게 차이가 커요. 하나는 난리가 납니다. 네, 하나는 차이가 있어요. 먼저 사마리아를 에워싸죠. 그랬더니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발생한 줄 아십니까? 부모가 순서를 정해 아이들을 삶아 먹기 시작해요. 이건 엄청난 비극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호흡과 하나님의 말씀이 멈춰지면 유종석 집사님과 저는 서로 잡아먹어요. 말로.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어떤 공동체가 망하냐면 서로 잡아먹는 공동체예요. 어떤 가정이 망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 망하는 가정 뭐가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어떤 가정이 이혼합니까? 말로 서로 상처 주는 가정 아닙니까?
우리 가운데 한번 은혜가 한번 떨어, 떨어져 보십시오. 제가 은혜가 다 떨어지고, 제 아내가 은혜가 다 떨어지고, 유정숙 집사님도 은혜가 떨어지고, 우리 신인석 집사님도 떨어지고, 신성원이도 떨어져 보십시오. 그 집안꼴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 이금단 집사님의 은혜가 떨어져 보십시오. 진민희 집사님의 은혜가 다 떨어져 보세요. 그러면 말로 서로를 잡아먹습니다. 이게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에워싸는 건 강력한 악의 세계, 그 세력에 이렇게 둘러싸임을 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꽉 막힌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똑같이 에워싸임을 당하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라는 표현이 신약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큰 차이가 천양지차를 보일까? 엘리사에게 뭐가 있었어요? 말씀이 있었잖아요. 은혜가 있었잖아요. 기도가 있었잖아요. 그러니 똑같이 에워싸임을 당해도 사마리아 성은 서로 잡아먹어요. 엘리사는 기도하고 살아냅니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한번 잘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청어람 공동체, 우리 가정에 은혜의 먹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이 가정이 화목하게 하옵소서. 우리 공동체에 은혜의 먹거리가 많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의 먹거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가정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과 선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 고백을 대부분 하지 않지요. 하나님, 이 가정이 살 수 있는 것, 이 공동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비록 사방으로 악한 세력이 우리를 에워싸고 둘러쌓는다 한들, 여러분, 사마리아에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상, 악한 세력이 둘러싸도 그 안에 식량이 있으면 어때요? 밖에 있는 애들만 지치는 거죠, 뭐. 그죠? 우리 안에 하나님 은혜의 먹거리가 떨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결국은 사방으로 둘러싼 환경이 나를 죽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은혜 없음이 나를 죽이는 거지. 어? 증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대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그랬더니 성읍을 에워쌌어요. 십오 절 하나님의 사람의 사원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여기도 보면 무슨 단어가 나와요? 에워쌌더라.
그러니까 삼 차원의 사람, 물리적으로 육적인 사람은 큰일 난 거죠. 이거 이제 우리 죽게 생긴 거야. 다 죽었다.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이 생겨요. 이게 우리랑 비슷해요. 이게 환경을 보니까 막막해. 그러니까 두려움이 생겨. 그 순간 불신앙이 우리 마음 가운데 확 올라오죠. 그죠? 불신앙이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원망이 생깁니다. 예, 이게, 이게 차례가 있어요. 환경을 보니까 두려워. 두려우니까 잠자고 있던 이 원망이, 불신앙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거 지금 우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의 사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다운그레이드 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엘리사의 처방에 우리가 주목할 수 있어야 돼요. 십육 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어떻게 해요? 많다. 진성아, 얘들아, 너희를 둘러싼 어려운 환경보다 내 은혜가 더 큰 거 너 아직 모르지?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게 안 보여요. 그죠? 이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문제는 내 눈에 안 보여. 죄송해요. 환장합니다. 여러분, 그게 안 보이면요, 세상에서 가장 괴로운 신앙이 뭔지 아세요? 머리는 아는데 가슴이 동의 못하는 말씀이에요. 이거 미치는 거예요. 머리는 익히 들어서 아는데 가슴으로 내려오지 않는 이 말씀. 여러분, 그러면 기도도 잘 안 돼요. 그래서 뭐라 그러는지 한번 봅시다. 십칠 절 같이 한번 봐요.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자, 여기 잘 보시면 보게 했다라 그랬어요. 보게. 이게 중요해요. 자, 하나님이 오게 하셨어요? 보게 하셨어요? 다시요. 말장난이 아니라 오게 하셨어요? 아니면 보게 하셨어요? 보게 하셨어요. 무슨 말이에요? 원래 있었다라는 거예요. 원래 있었어요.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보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기도가 하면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베푼 그 은혜의 크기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러분, 참 희한한 게 뭔지 아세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새로운 은혜를 하나님이 더할 수 있겠습니까?
그지요? 한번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해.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이 사람에게 이만큼의 선물을 다 줬어. 근데 이걸 누리지도 못하고, 여러분 집에 가끔 가다가 명절이야. 그래서 애들이 엄마 나 이거 나 이거 사줘. 그러면 부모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야, 이놈 새끼야, 집에 먹을 게 참치 삐까리야. 그것부터 먹어야 돼. 이런 말 해본 적 없으셔요? 있지요. 아, 너는 저 고기 있는데 컵라면 먹, 아, 이놈 새끼. 등짝을 탁 때리지 않나요? 부모 입장에서. 아, 더 좋은 게 있는데 엉뚱한 걸 달라 그래. 그럼 그거 줍니까? 일단 집에 있는 밥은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냉장고에 있는 쟤는 갈비는 먹고 나서 또 갈비를 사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혜 먹거리들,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데 하나님 새로운 거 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갈비 있는데 갈비를 또 주셔야 합니까? 그건 낭비고 소모지요. 기도를 한다는 건 이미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눈뜸이거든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에 담력이 생겨요. 여기 잘 동, 동사를 잘 보셔야 돼요. 기도했더니 눈이 열렸어. 그리고 왔어요? 아니면은 원래 있던 걸 본 거예요. 원래 있던 걸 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깊어진 건 뭐예요? 원래 있던 은혜를 자꾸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한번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중이 때 교회 처음 나갔는데 제가 처음 경험했던 은혜, 왜 원래 그 처음 경험했던 은혜 못 잊잖아요. 제가 사 층에 살았거든요. 삼 단지 사 층 사백일 호인가. 중이 때 인성교회라고 조그만 개척교회 지하에 가가지고 토요일날 막 여자 전도사님 내 등을 때리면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뭐가 불쌍해 그래가지고 그때 흔히 말하는 성령 체험을 했어요. 은혜 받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기분이 나쁘지 않아. 근데 창문을 열었는데 제 창문을 열면 그 앞에 바로 과천 정부종합청사가 보이거든요. 그 아래 보면 아파트에 잔디밭 있잖아요. 잔디밭이 예뻐 보였어요. 희한한 거예요. 잔디밭이 예전엔 없었나요? 있었어요. 이 원수 같은 남편이 전엔 없었나요? 있었어요. 나를 속썩이는 저 새끼가 없었나요? 있었어요. 그런데 은혜 받으니까 눈이 열리니까 달라 보이는 거예요.
이미 나에게 주신 것, 거기에 대한 감사에 대한 눈뜸이요, 감격에 대한 눈 떠지는 거예요. 이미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새로운 것도 더하세요. 그래서 나의 기도가 깊어지는 건, 기도를 하면 뭔가 새로운 게 막 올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이 나에게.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말릴 수가 없는 거야. 막 누구에게는 백 퍼센트 불평거리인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것이 감사거리가 돼버려. 이 사람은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 마귀가 에이 불평해라고 확 이걸 줬어. 그런데 그걸 보고 은혜를 받으니까 눈이 떠져가지고 아이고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것으로 주셨네, 할렐루야. 그러면 작전이 수포로 돌아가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아람왕의 작전이 수포로 돌아가잖아요. 눈이 떠지니까. 하나님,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마음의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서로 먹고 먹어요. 이게 우리 그동안 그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십육 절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저 무리가 누구예요? 자기를 잡으러 온 수많은 아람 군대의 눈을 하나님이 싹 멀게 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람 군대의 눈을 먼저 멀게 하셨어요? 아니, 아니죠. 순서가 중요하죠. 그들의 눈을 먼저 멀게 한 게 아니고 그, 그 청년, 그 종의 눈을 먼저 열게 하셨어요. 그죠? 예. 어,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하죠. 연 것이 먼저예요. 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눈을 닫아버렸어요. 누구의? 아람 군대의 눈을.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얘네가 도단에서부터 사마리아까지 눈 먼 채로 우왕좌왕하면서 오게 돼요. 그랬더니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이십 절 같이 봐요. 시작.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르되 여호와여, 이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사마리아가 어디예요? 적진 한가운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눈이 가리면 사망으로 가는 길을 못 봐요.
왜 사람들이 죄를 자꾸 져요? 이게, 이거 죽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족 속에, 우리 가족 구성원 가운데 누군가가 저 길로 달려갈 때, 아니면 우리 교회 공동체에 누가 교회를 나오긴 하지만 저쪽 이상한 길로 자꾸 갈 때 우리 어떻게 해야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의 눈이 열린 것처럼 저들의 눈도 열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모릅니다. 이들이 알고 왔나요? 오다 보니까 적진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적군 한가운데 갔어. 그러면 내가 맞이할 운명은 뭡니까? 사망이죠. 사망이에요. 이게 참 무서운 거거든요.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거예요. 거룩함에 대해서 눈이 닫히는 거예요. 이게 되게 무서워요. 근데 눈을 딱 떠, 뜨고 보니까 어디다? 사마리아 적진 한가운데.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몰라요. 왜요? 하나님이 처음에는 눈을 닫게 하시고 지금은 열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악인들은 사망이 눈에 이르러서야 눈이 열려요. 근데 우리는요, 사망에 이르기 전에 이미 눈을 열리게 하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되는데 라는 거룩한 신적 의식이 우리 가운데 스물스물 올라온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살기 싫어. 어제도 규민이랑 성경 공부를 하기 전에 잠깐 대화를 했는데 이 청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고. 그게 왜 그래요? 하나님이 그 눈을 여신 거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 한번 봅시다. 자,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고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적진에 왔으니까 왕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이놈들 어떡할까요? 죽일까요? 그랬더니 그러지 마라. 이 주인에게 다시 돌려보내라. 그랬더니 이십삼 절 맨 끝에 이스라엘 땅에 다시 들어오지 못해. 다시 들어가지 못했다는 얘기는 오랜 기간 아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두 가지 때문에. 뭐냐? 신비한 일을 경험했거든요. 그죠? 그리고 둘째, 사랑을 경험했거든요. 이게 성도예요. 성도에게는 두 가지 능력이 있어요. 신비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고 마칠게요. 제가 군에 다닐 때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군에 가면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스포츠가 뭐냐면 축구예요. 근데 저보, 저보다 약간 위, 저보다 상사예요. 높은 사람이었어요. 어? 그런데 주위에서 뭐라 그러냐면 제 교회 다니는 애래. 그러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제삼자가 누군가를 보고 교회 다닌다 그러면 그 믿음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남자들은 군대 가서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신앙을 상실해서 잃어버리고 오거든요. 공을 차고 여러 가지 교제를 하는데 그때는 제가 교회를 떠나온 지 오래돼가지고 잘 모를 때예요. 그런데 저는 지금도 거의 삼십 년이 넘었잖아요. 이십 대 초반에 군대 갔다 왔으니까. 되게 따뜻한데 묘한 아우라가 느껴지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성도는 뭐냐? 어떤 힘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거냐? 성도의 힘은 거룩에 있거든요. 성도 가운데 묘한 능력이 있어요. 누군가가 얕보지 못할. 이들이 지금 이 엘리사와 이 북이스라엘을 얕보게 됐나요? 얕보지 못해요. 뭘 경험했기 때문에? 신비한 일을 경험했기 때문에. 또 무엇을 경험했기 때문에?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사랑 사랑하다가 누군가에게 이용당하지 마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 베풀 수 없는 차가운 사람이 되지도 말아야 돼요. 이 두 가지 항상 같이 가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누군가 여러분들을 보고 판단할 때 이런 거룩한 두려움과 여러분 안에 따뜻함을 느끼셔야 하거든요. 이것을 제삼자가 느끼고 있는가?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예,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이 모든 능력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요. 엘리사가 누구의 힘을 빌렸습니까? 하나님의 힘을 빌렸습니다. 이들을 보낸 게 누굽니까? 엘리사입니다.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거지요. 그럴 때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이식되지 않겠습니까? 성도가 뭘까요? 거룩한 무리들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이런 힘이 있으셔야 합니다. 예수를 잘 믿는 게 뭔가요? 예수를 잘 믿으면 잘 믿을수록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깊어지고 더해지는 것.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아, 저 사람 참 사랑도 많고 따뜻한데 뭔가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가 있어. 그게 여러분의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신적 권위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 이렇게 멋있게 한번 살아가십시다. 우리 청어람교회 교인들은 사랑도 많지만 영적 권위와 아우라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하며 사셔서 이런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